When we wake,
음, twenty-four hour fitness 옆에 이게 벌써 공사한 지가 한 거의 이 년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오래됐, 이 년 됐어?
되지 않을까?
Oh, the
우리
아, 맞다.
good times just begun.
멤버십 할 때부터 막 짓기 시작했잖아.
오래 지었네.
이게 리조트 스타일 living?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그리고 시니어, 시니어 아파트인 것 같아.
음, 그냥 아파트인 줄 알았는데
Found what
음,
노인 아파트네 그러면.
그치. 노인 아파트지.
와.
리조트 스타일이면 어떤 걸 말하는 거지? 되게 궁금하다. 우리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laughs> 그래?
그렇게 안 남, 오십, 여기는 몇 세부터인지 모르지만 보통 오십오 세?
음.
육십이 세부터 되는 데도 있는데 오십오 세부터 살 수 있더라고. 시니어 아파트. 한 명만 오십오 세 되면 돼. 몇 년 안 남았지?
리조트 스타일이면 막 호텔처럼 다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한번 전화해 볼까?
응, 전화해보자.
But uh, can we can we get a tour or set an appointment? If uh, if you don't mind me asking, the like for one bedroom, I know we're gonna go over that, but uh, how much would that be? Uh, I see. Okay. Okay.
<laughs>
See you then. Thank you. Bye. 음,
기간 오래 걸린 거 보니까 엄청 잘 만들었나 보다.
그러게. 근데 일단 투어를 어, 하고
음, 응. 가격이 너무 궁금해.
가격이 좀 세지.
우리 집보다는 비싸.
당연하지.
<laughs> 아니, 새거 같고 그러니까. 근데 시니어니까 좀 저렴한가 했지.
네, 오늘 아, 노인 아파트의 시니어 담당자분 만나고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 좀 듣고 아, 이러고 가격도 알아보고 왔는데요. 여기가 이 South Bay Senior Living. 전화에서는 그 그러니까 투어를 하고 하려면 appointment을 잡아라 이래가지고 이제 갔다 왔던 건데 어, 일단은 궁금하니까 이제 다녀왔고요. 이런 노인 아파트 뭐 다른 데는 한인타운에 있는 거랑 오십오 세인가?
음, 오십오 세도 있고 한인타운도 아마 육십이 세도 있고 다른 것 같아.
음, 오십오 세 멀지 않았네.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이제 오십오 세 이런데 여기는 육십이 세부터 할 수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진짜.
육십이 세, 육십오 세. 그래서 지금 투어를 그러니까 실 실물이나 그 빌딩을 이제 보지는 못했고요. 외관상으로는 이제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보니까 칠월 달부터 이제 오픈을 해서 walkthrough 할 수 있게 일단 오피스에 가니까 비디오만 보여주고 그다음에 지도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줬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로 경제적으로 이렇게 그거를 할 수 있으면 이런 데 살아도 참 아, 편하겠다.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음,
뭐 교통편까지 다 해준다고 해요. 십 마일 이내는, 그치?
어, 그렇지.
어, 십 마일 이내로.
이런 아파트에 살면서 그 친구들도 많이 이제 사귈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또 셰프가 있어가지고 음식도 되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런 어떤 크루즈를 여러분이 가시면 크루즈 같은 거 언제든지 내가 먹고 싶을 때 가서 원하는 걸 먹을 수 있고 그런 스타일로 이제 아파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네, 진짜. 먹을 수 있고. 동양인이 많아서 그분 말씀이 음식도 이렇게 동양인에 맞게도 아시안들한테 맞게도 많이 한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두, 이 아파트가 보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assisted living, 또 다른 거 하나는 어, 액티브 리빙. 그래서 어시스트는 생활하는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런 아파트 이렇게 섹션이 또 따로 있고, 음,
도움을 받. 근데 assist live 말고 그렇게 액티브 라이브 하시는 분들도 housekeeping은 다 해드리는 거지.
음,
청소, 빨래 이런 거는.
음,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이제 레이아웃인데 이 수영장도 가운데 있고, 음, 이쪽이 이제 액티브 리빙, 그다음에 이쪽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유닛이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응, 응.
가격이 분명히 비쌀 거라는 거를 생각을 하고 가, 갔는데 이제 부모님 <laughs> 얘기를 하면서 어, 얘기를 했었는데 이쪽 여기 수영장하고 이런 patio
카, 카바나, 아, 카.
cabana 이쪽 안쪽을 보는 이런 view들은 이쪽이 좀 더 비싸고 이쪽은 음, 조금 더 이제 가격이 낮고, 노인 아파트들이 이렇게 레벨이 되게 막 천차만별이겠지.
음, 음, 음.
한인타운에 있는 것도 그렇고.
그렇죠. 한인타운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다고 하더라고. 음식 다 제공해주고 이렇게 서비스 같은 거 제공해주는 데가 있는데 여기보다는 가격이 저렴한 것 같다.
음, 아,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딱 이렇게 정박돼 있는 크루즈 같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주일마다인가 청소도 와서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빨래, 빨래 서비스도 있는 거고, 맞다.
그렇죠. 음, 빨래? 빨래도 해주고. 음, 맞아, 빨래 해주는 거야.
빨래도 해주고, 그 다음에
다 이렇게 개서 넣어주는 것까지 다 한다 그랬잖아.
음, 미용실도 있는데 이거는 비용을 따로 내야 된다고 그랬지?
음. 어, 맞아. 이거는 돈을 내야 돼.
음,
근데 이제 거기서 할 수 있으니까 편리한 거고.
음, 식당이 한 세 가지 있는 것 같아. 다이닝 룸이 있고, 비스트로, 또 shoreline 레스토랑, 피트니스 센터 있고, 그다음에 수영장.
어, 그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음, 음. 살론에서 돈 내는 거 빼고는 다 포함된 거지.
음, 그리고 물에서 수영장에서 할 수 있는 에어로빅 클래스도 다 하고 다 있고 무비 시어터도 있다.
렌트에. 음, 어, 맞아.
그다음에 transportation, 여기서 이 아파트에서 한 십 마일, 아, 바, 어, 십 마일까지는 자기가 원하 만약에 뭐 바닷가에 가고 싶다 그러면 픽업해서 모셔다 드리고
음, 이내로? 음. 어느 시간에 상관없다고 했어. 밤이건 뭐 새벽 뭐 아무 때나.
시간도 어, 그래서 가고 또 다시 픽업 모셔오고 뭐 마켓이나 병원 같은 데 이제 가야 되면 어, 십 마일 내에는 그 지나면은 조금 차지를 한다 그랬나?
음, 음, 맞아. 철, 어, 어, 철저하는데 해주기는 해주고.
음. 음. 그래서 스튜디오도 있고 one bedroom, two bedroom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봤던 그 레이아웃이 이렇게 생겼는데 어, 가격이 나왔네.
음,
이게 그 안쪽에 view가 좀 더 좋은 쪽에 아파트가 팔천이백육십팔 불이었고 그 반대쪽에 있는 게 칠천, 칠천백 정도 됐었나?
음, 어, 맞아. 그 정도였던 것 같아.
그 정도 되고 그래서 팔천이백육십팔 불이에요.
근데 이거는 한 사람 가격이잖아.
한 사람 가격. 그래서 이게 천이백 불이 더 들어가, 그러니까 두 부부가 들어가면 팔천이백육십팔 불 플러스 천이백 불. 그러면은 구천사백, 구천오백 정도?
와. <laughs> 어,
음, 이렇게 낼 수 있으면 굉장히 편안하게 어, 지낼 수 있다.
럭셔리하고.
만약에 이제 집을 가지고 계시면 다 다르겠지만 집 페이하고 계시고 또 Homeowners Association 에이치오에이 뭐 나가고 그다음에 집을 own 하시면 property tax, 그다음에 유틸리티가 가스랑 물, 뭐 전기 이종 이거보다 더 나갈 수도 있겠다.
다 다르지만, property tax. 음. 이 원래, 어, 그치. 인터넷이 포함이라는데 말도 안 될 것 같아.
음. 그거는 따로 있어야지.
<laughs> 어, 인터넷.
인터넷 따로 있잖아.
음,
홈 메인터넌스는 이거는 이건 이거는 조금 세게 잡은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뭐 고, 크게 고쳐야 될 거 있으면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런 것까지 아마 포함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어쩔 때 많이 들어갈 때 있으니까 그런 거를 다 생각한 평균 비용인 것 같아.
음, 음, 식비가 음, 천팔백 한 달에?
왜냐면 이거는 보니까 그 마켓비만이 아니라 이것도 평균적인 걸 내가 찾은 거거든.
음,
마켓비만 아니라 외식비도 포함되어 있는 거지.
음,
근데 요즘 외식비가 굉장히 비싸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평균 내준 거지.
두 명이서 <laughs> 많이 드시는 분인가 보네.
음. <laughs>
그렇지 않을까?
원래 한 명 값이야?
한 명?
<laughs> 근데 내가 볼 땐 두 명 정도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음, 난 부부, 어, 오케이.
<laughs> 하긴 사 인 가족도 천불 넘으면 많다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부자들의 그 너무 돈 많으신 분들의 음.
음, 뭐, 그렇지. 그건 좀, 어, 어찌됐건, 이거는 뭐 숫자가 좀 많이 다를 수 있지.
<laughs>
그리고 케이블하고 인터넷 이런 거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동차를 만약에 가지고 계시면, 음, 뭐, pay off 한 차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만약에 pay off 안 되고 새로운 차를 리스한다든지 payment이 계속 나가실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여기에 뭐 들어가도 되겠다.
음. 음. 그렇지.
Maybe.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더 다르겠지.
그렇죠.
Transportation. 차가 없으실 수도 있는 거고.
어, 내가 차 보험 그런 거 해놓은 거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음.
이건 뭐 housekeeping?
그러니까 이거는 할 경우야. 왜냐면 여기서는 지금 그걸 제공하잖아.
음. 청소 맡기고,
청소 빨래를 제공하잖아.
음.
그런 게 한 달로 칠 때는 이렇게 나온대. 다 해주면.
빨래도.
음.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웰니스 프로그램. 이거는 뭐 피트니스 센터 가고 뭐 요가.
음. 근데 이런 걸 한번 평균 찾으려고 해보니까 너무 레인지가 커요.
아, 맞아.
음.
근데 이거 토탈을 안 넣네.
어, 토탈 안 썼네요. 우리 한번.
토탈을 여기다가 토탈을 한번 써 볼까요? 띵.
<laughs>
이 정도 되고, 이제 아까 여기서 말했던 팔천이백육십팔 불 플러스 천이백 하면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파킹만 여기가 백 불을 더 내야 되네.
음. 차가 혹시 있으면 파킹비가 백 불이래.
음, 음,
음.
내가 진짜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다 afford 할 수 있으면
이거를 음. 감당할 수 있다면 부모님 생각은 나더라고. 부모님 해드리면 좋겠다.
부모님, 부모님을 이런 데 딱 모셔서 여기서 사세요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하다.
얼마나 좋겠어. <laughs> 너무 좋지.
네. 근데 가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다 편안하게 이제 살 수 있고 거기서 아파트에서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주니까 음, 좋은 것 같네요.
그렇죠. 신경 쓸 게 없으니까.
음. 아, 오늘은 이런, 이런 아파트를 알아봤고요. 아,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 know sometimes life can be tough, and you feel like you just had enough. When you're thinking.